네, 오늘 이곳 타이거밸리를 찾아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저는 애니멀톡 진행의 사육사 이지연이라고 하고요. 뒤에는 우리 호랑이 가족이 살고 있어요. 누가 살고 있는지 다들 알고 계신가요? 네. 네, 우리 엄마 호랑이 건곤이와 이렇게 다섯 우리 아기 호랑이들이 태어났어요. 자, 그런데 우리 강산이라는 친구는요, 1월 8일 날 우리 기도가 막혀서 하늘나라에 갔어요. 네, 그래서 지금은 아름다운 우리나라와 엄마 호랑이 건곤이가 지내고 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에 대해서 제가 이제 설명을 조금 이따 할 텐데요. 많이들 우리 호랑이에 대해 알고 오셨죠? 네, 저랑 우리 친구들이랑 친할까요? 안 친할까요? 친해요. 친할까요? 네, 어떻게 하면 친해질까요? 먹이를 줘요. 맞아요. 또 그리고요. 잘 놀아줘요. 맞아요. 호랑이랑 어떻게 놀아줄까요? 공놀이, 맞아요. 많이 보셨어요. 공놀이도 하고요. 같이 눈높이를 맞춰서 까꿍놀이도 해주고 열심히 뛰어다니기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호랑이들이 많이 움직이는 편인데요. 움직이는 호랑이 많이 보셨을까요? 아니요. 많이 봤어요? 어디서 봤어요? 여기서 봤어요. 맞아요. 자, 우리 에버랜드 호랑이는요, 공부를 통해서 활동성을 높이고 있고요. 사육사랑 신뢰를 높이고 있습니다. 자, 공부하는 요 도구만 설명드리고 우리 호랑이 만나보도록 할게요. 자, 이 노란 거는요, 타겟 봉이라고 하는 건데요. 요거를 따라다니는 거예요. 자유롭게 움직이는 도구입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clicker라는 도구예요. 자, 이 clicker는 사육사들이 여자 사육사도 있고 남자 사육사도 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헷갈려하지 않도록 이렇게 clicker로 좋아라는 칭찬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 호랑이 뭐 먹고 살죠? 고기. 고기를 먹어요. 근데 손으로 주면 어떻게 될까요? 네, 잘라 먹는데요. 손 조심해야겠습니다. 자, 육식동물이기 때문에 집게를 사용해서 먹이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에버랜드에 사는 우리 호랑이는요, 소고기와 닭고기를 주고 있어요. 자, 그러면 문을 열어보도록 할게요. 네, 우와. 아직도 문 열면 호랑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는 분 계신가요? 네, 이거 보시면서 호랑이 나온대, 아기 호랑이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네, 호랑이는 나오지 않아요. 제가 문만 열어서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어흥 하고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어흥. 어머나. 네, 먼저 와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얘가 누굴까요? 맞아요. 우리 호랑이 어떻게 구분할까요? 맞아요. 우리 지문이 있듯이 우리 호랑이들 줄무늬가 달라요. 우리는요, 눈 위에 숫자 2 모양의 줄무늬가 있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이세요? 숫자 2 모양?
네, 안 보여요? 네, 맨 뒤에 계신 손님들 어떻게 우리를 들여 올릴 수가 없는데? 잠깐만요. 우리가 이제 배를 관찰하면서 일어날 수도 있거든요. 그때 얼굴을 한번 볼 수 있는지 없는지 한번 봐보세요. 우리야, 줄무늬 한 번만 보여드리자. 너무 뒤에가 안 보이셔갖고 한 번만 보자. 우리 일어나 보자. 옳지. 옳지. 네, 줄무늬 보이세요? 여기 보이세요? 이게 최선이에요. <laughs> 네, 우리가 일어나기도 잘해요. 일어나면서 우리 호랑이 발바닥도 관찰을 할 수가 있고요. 배도 관찰을 할 수가 있어요. 오늘은 다운이라는 친구랑 티격태격 많이 했다 그래서 다친 데 있는지 없는지 더 세세하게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밥을 먹으면서 이빨 상태도 관찰을 해볼 수가 있고요. 우리 친구가 아이고 떨어졌어. 또 귀 이런 곳이 찢어졌는지 볼 수 있죠. 왔어? 엄마 호랑이도 오셨어요. 건건이 이거 드세요. 소고기예요. 예, 발을 잘 사용해요. 어제는 엄마 호랑이가 안 왔거든요. 예, 신기방기하네요 또. 자, 우리 건건이 많이 먹어. 엄마는 소고기파예요. 사람도 취향이 있듯이 호랑이도 취향이 있어요. 우리 친구 닭고기도 좋아하지만 소고기 좋아해요. 하지만 엄마를 많이 챙겨주고 있어요. 뒤에 누가 왔어요, 여러분? 누굴까요? 다운이. 네, 향기 톡톡 다운이가 왔어요. 우리 다운아, 이리 와봐. 자, 우리도 먹고. 우리는요, 저기 공 안에 있는 먹이를 잘 못 꺼내 먹어요. 그래서 저희가 따로 이렇게 특별하게 많이 챙겨주고 있어요. 엄마는요, 자기 챙겨주는 줄 알고 기다려요. 자, 우리 건건이 왔는데 막 이렇게 막 꼬시고 하면은, 예, 싫어하겠죠. 너 누구?
이걸로도 공간이 부족할 것 같아요. 얘는 내 생각에 훈련 받아가지고 그대로 사는 것 같아. 제일 비싼 동물 뭘까요?